다음 중 Windows 7의 Windows 작업 관리자의 실행 가능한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Windows 작업 관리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Windows 작업 관리자는 이름 그대로 작업을 관리하는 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키보드에서 Ctrl Shift ESC를 같이 한번 눌러 보십시오. 그럼 이런 창이 나오죠. 이런 창이 나오는데 응용 프로그램 탭에는 응용 프로그램, 현재 여러분들이 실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세스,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쪼개게 되면 프로세스 단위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들이 어떻게 좀 실행이 되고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가 지금 실행되고 있는지, 성능, CPU는 얼마만큼 사용을 하고 메모리는 얼마만큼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킹 상태, 그리고 사용자에서는 이 컴퓨터를 다른 사람이 사용을 한다라면은 그 사용자가 여기에서 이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보여지게 되고, 뭐 연결을 끊을 수도 있고, log off를 시킬 수도 있고, 메시지를 또 보낼 수도 있어요. 그 사람한테 메시지를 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에 가시면은 <clears throat> 작업 끝내기라는 버튼이 있죠. 우리가 X 버튼을 눌러서 우측 상단에 있는 X 버튼 눌러서 작업을 끝낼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바로 작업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전환이란 것은 여기서 한번 전환 버튼 눌러 볼게요. 자, 제가 폴더 탐색기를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자, 전환 버튼 누르면은 그쪽 선택된 것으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자, 새 작업 한번 눌러 볼게요. 새 작업 누르면은 새 작업 만들기라는 창이 이렇게 띄워지고요. 여기서 명령 입력을 해서 혹은 인터넷 주소를 입력을 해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는 기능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작업관리자라는 것은 현재 실행 중인 프로그램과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요. 응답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서핑이라든지 여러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하다 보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이 안 되고 멈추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때는 작업관리자를 실행을 해서 응용 프로그램 탭에서 해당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작업 끝내기를 클릭을 하면요, 강제적으로 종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 탭에서는 현재 실행 중인 프로그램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 종료시킬 수가 있고 전환 할 수 있죠. 새 프로그램 실행 가능하죠. 자, 프로세스 탭에서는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프로세스를 강제적으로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성능 탭에서는 CPU와 메모리 사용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용자 탭에서는 현재 컴퓨터에 로그인 되어 있는 사용자를 확인하고 그리고 log off 시킬 수도 있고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즈 작업관리자에서 실행 가능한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 1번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닫지 않고 사용자를 전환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죠. 좀 전 보여드렸다시피 전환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2번 실행 중인 응용 프로그램이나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맞죠? 둘 이상의 사용자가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 연결된 사용자 및 작업 상황을 확인하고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맞죠? 컴퓨터에서 사용되고 있는 메모리, CPU의 리소스, 그 자원의 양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다.